이 모델이 이번에 달라진 점은 바로 M5 칩이 탑재가 되었다는 점, 그리고 램이 12기가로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점입니다. 이번 M5 칩은 각 코어의 Neural Accelerator가 탑재가 되어 있는 10코어 GPU를 특징으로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모델은 M4 대비 최대 3.5배, M1 대비 최대 5.6배 AI 성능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. 먼저 벤치마크를 한번 살펴보면 이 모델이 M4 칩을 탑재한 모델이고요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M5 칩을 탑재한 모델인데 보시는 것처럼 Geekbench에서 single core는 물론이고 multi-core에서 상당히 성능이 향상된 걸 확인할 수 있죠. 특히 이런 single core와 multi-core 점수는 M1 맥스 또는 M3 프로하고 큰 차이가 나지 않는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즉 M5 칩 같은 경우는 기본 칩이 탑재된 이 모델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정말 다양한 작업을 빠르게 하실 수 있으세요. 구독하시면 애플 소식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이 모델이 이번에 달라진 점은 바로 M5 칩이 탑재가 되었다는 점, 그리고 램이 12기가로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점입니다. 이번 M5 칩은 각 코어의 Neural Accelerator가 탑재가 되어 있는 10코어 GPU를 특징으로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모델은 M4 대비 최대 3.5배, M1 대비 최대 5.6배 AI 성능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. 먼저 벤치마크를 한번 살펴보면 이 모델이 M4 칩을 탑재한 모델이고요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M5 칩을 탑재한 모델인데 보시는 것처럼 Geekbench에서 single core는 물론이고 multi-core에서 상당히 성능이 향상된 걸 확인할 수 있죠. 특히 이런 single core와 multi-core 점수는 M1 맥스 또는 M3 프로하고 큰 차이가 나지 않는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즉 M5 칩 같은 경우는 기본 칩이 탑재된 이 모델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정말 다양한 작업을 빠르게 하실 수 있으세요. 구독하시면 애플 소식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